전현식 선수가 걸렸어요.
정현식이죠.
임준희!
네.
또 임준희예요.
이제 상대 최민성 선수가 태클을 하는데 임준희 벌써 도착한 거예요.
네.
네.
이제 상대 선수들이 공격 선수 서포트하기 전에 이미 도착하고 고립을 시켰죠.
등이 건네줬고요. 다시 중앙에서 짧게. 자, 서서히 밀고 올라가 보고 있는 현대글로비스.
또 걸렸어요. 진짜 임준희 벌써 근데 아직도
또 임준희 세 개째예요.
허재준 교체 뛸 때 허재준이 볼을 살려냈고 돌아 들어갑니다.
오! 임준희, 임준희, 임준희!
야, 이번에도 임준희가 저지했습니다.